생각이 현실이 된다. <laughs> 안녕하세요. 11월 14일 오늘 수능이어서 좀 늦게 장이 끝났네요. 이게 비겼다고 해야 되나요? 롱과 숏의 싸움이었는데 코스피는 이겼네요. 그래도 빨간불이니까. 코스닥이 1% 정도 떨어졌네요. 내일은 오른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옵션 만기일 끝났고 내일부터 라운드 1 새로 시작이죠. 다음 달에는 선물까지 만기네요. 오늘 요 실적 나온 게, 목요일날 실적 나온 게 뭐 대충 열이 많이 나왔는데 역시 파란불이 좀 많아요. 확확실히 주가가 미리 좀 선반영하죠. 한 7월, 한 9월달 반, 기술주는 7월달부터 빠졌고, 이제 장은 전체적으로 빠진 게 한 9월달부터 빠졌잖아요. 한 3개월 정도는 선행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선행하는 거를 저희 개인은 잘 모르니까 저 같은 경우는 특히 연기금 그쪽을 좀 먼저 움직이니까, 그래서 저는 기관 외인 수급을 좀 봅니다. 그리고 대충 보시면 삼양이 같은 경우도 당기순이익이 하이고, 이게 지금 영업이익 기준이거든요. 우신이 같은 경우도 자동화 설비하는 데잖아요. 여도 당순이 하이고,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테스하고 흡스프도 당순이 또 하이고, 여기 롯데관광개발도 당기순이익이 하이에요. 다 최근에도 다 그 당기순이익이 하이잖아요. 그거는 진짜 금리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금리가 높아서 당기순이익에서 이제 좀 마이너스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는 것 같아요. 매출은 다들 어느 정도 나오는 것 같긴 해요. 아닌데도 있지만. <laughs> 그리고 오늘 실적 발표한 게 제가 지금까지 2168개를 다 보지는 않았지만, 오늘 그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거진 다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종목이 한 2400, 2500개 되지 않나요? 맞죠? 거의 다 나왔고, 식품 쪽에서도 다 안 좋았어요. 빙그레, 오뚜기, 농심, 대상. 그러니까 예상치를 다 못한 거죠. 그리고 적자 그런 건 아닌데, 주가는 전망치로 방향을 가다가 이제 전망치가 전망치대로 안 나오면은 이렇게 빠지는 거거든요. 실적이. 당일 실적이 잘 나왔다고 해서 올라가고 이거는 좀 아니잖아요. <laughs> 그걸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 의료 쪽도 옛날 좀 안 좋긴 했었어요. 전망이 안 좋았고 좀 잘 안 나왔고, 그 다음에 2차전지 장비나 이런 설비 쪽도 안 좋았고, 그 다음에 조선 기자재도 안 좋았고, 건설은 더 나올 텐데 제가 많이는 확인 못했어요. 궤도 쪽인데 여기도 좀 하했고, 그 다음에 자동차 부품주도 다들 좀 하회했어요. 그 다음 PCB 쪽도 거의 하회고, 그 다음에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도 거의 다 하회고, 그나마 이제 PSK, 테스, 흐프스프, 케이시텍은 조금씩 상회를 했어요. 예, 그리고 TLB, PCB 쪽은 상회를 했고, 예, 그리고 요거는 현재입니다. 현재. 우리가 생각을 만들어, 생각이 현실이 된 거예요. 예, 맨날 안 좋다, 안 좋다 하니까 안 좋게 나온 겁니다. 예, 생각이 현실이 됩니다. 이제부터 좋다, 좋다 하면 됩니다. 예, 4분기, 그 다음 내년 좋다, 좋다 하면, 이게 얘네들이 기업도 좋아지면서 딱 갑니다. 금리, 그 다음에 관세, 금투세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올라간다 생각, 우리 기업이 잘한다, 잘한다 생각하면 잘하게 된다고, 예, 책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무조건 생각을 좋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예, 다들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그렇게 할 거니까. 예, 좋게 좋게 생각해야 스트레스도 안 받거든요. 예, 그리고 오늘 코스피, 코스닥 쌍끌에서는, 예, 코스피에서는 어제도 네이버였나? 예, 오늘도 네이버, 그 다음 두에빌, 한국전력, 흠흠이, 현대로템, 방산, 자동차, 포스코, 철강? 아, 요건 고려 아연 때문에 샀나? 하여튼 포스코홀딩스도 있네요. 다음 자동차, 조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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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오, 소프트웨어. 예, 요번에 저는 또 더존비즈온하고 한글과 컴퓨터를 저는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 한글과 컴퓨터를 실적 전에 들어갔는데, 예, 저는 이제 <laughs> 실적 전에 들어갔거든요. 한글과 컴퓨터를. 근데 이제 그날 실적 발표 날 어닝 진짜 하이가 좀 적당히도 아니고 좀 많이 됐는데, 그날 그래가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잘 팔았다 했는데 이게 이래 올라가네요. 근데 이게 연기금이 9월달부터 들어왔을 거예요. 9월 말. 더존비즈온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9월 초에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이쪽 소프트웨어 쪽이잖아요. 다음 분기를 볼 것 같긴 해요. 아, 요건 또 제 생각이고 추천 이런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건 뭐였냐면 한글과 컴퓨터도 들어간 게 저렇게 수급도 있었지만 이전부터 이제 AI 관련해 가지고 하드웨어 쪽 올해 초부터 올라왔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 갈 게 뭐 소프트웨어다 뭐 이런 말도 있었잖아요. 근데 안 갔잖아요. 그럼 실제로 그 AI를 접목해 가지고 이익을 더 남기는 기업이 소프트웨어 기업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 같은 개인은 모르니까, 예, 실질적으로 그쪽 소프트웨어 업종을 일하는 것도 아니니까 얘네들이 그렇게 보지 않을까. 얘네들은 그래도 기업을 잘 보잖아요. 실사도 다니고 정보도 있을 끼고.
그래서 이쪽을 또 소프트웨어 쪽을 더 보지 않나 싶어요. 이게 더존비즈온 같은 경우는 코스피고 한글과 컴퓨터는 코스닥이거든요. 예, 그럼 저 같은 경우는 더존비즈온이 <laughs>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한글과 컴퓨터보다는. 만약에 이제 소프트웨어 쪽에 혹시나 보고 계신다면은 제가 보기에는 더존비즈온 아니면 한글과 컴퓨터인데 수급은 둘 다 기관이 올리고 있고 연기금이 스타트를 끊긴 끊었었어요. 끊는 것 같았어요. 물론 투신도 먼저 들어왔지만, 제가 좀 더 가지고 있었으면은 되긴 됐죠 또. <laughs> 실적이 잘 안 나왔거든요. 더존비즈온도 예상치보다 적게 나왔는데도 더 올리는 거 보니까 이쪽을 반영시키려는 것 같아요. 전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실적을 또 따라 추적을 하긴 하는데 좀 더 지켜보려고는 합니다. 그때 혹시나 컨센 변화가 또 있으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조선, 대한항공. 대한항공도 계속 사고는 있네요. <laughs> 저는 아직 가지고 있긴 한데. 그리고 조선, 방산, 조선, 미포, LX일렉트릭 변압기보다는 전력기기 쪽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에서는 알테오젠. 알테오젠이 오늘 실적 발표를 했는데 적자폭만 감소고, 그래도 이제 25, 26을 milestone 계약해가지고 기성대출처럼 그래 들어오는 거잖아요. 공사할 때. 그런 계약이니까 천천히 돈을 계속 또 들어오겠죠. 실적이. ABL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삼청탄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노도 실적이 잘 나왔고, 카페24도 구글 그런 거 있어가지고, JYP도 엔터주가 주가가 좀 올라와서 그런가 컨센도 밑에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금 되고 있긴 해요. 꿈틀대긴 해요. BHI는 설비 쪽이고, 보로노이, 바이오 쭉 이러네요. 또 바이오가 좀 많긴 많네요. 알테가 올라가서 그런가. 그래도 오늘 코스닥은 100개 정도 되네요. 그리고 코스피에서 7주체가 산 게 두에빌, 셀트, 한화오션, 조선바이오, 원자력이겠죠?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없었어요. 또 오늘도. 근데 이게 코스피가 1.1% 빠졌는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이제 기관은 1300억 샀고 외인도 많이 안 나갔거든요. 그냥 얘네들도 공격적으로 매수를 안 한 걸 수도 있고 여러 가지겠죠. 그냥 많이 팔지는 않았다. <laughs> 그겁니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원자력 주이고 오늘 8% 올랐네요. 전망이야 좋긴 좋아요. 그리고 오늘 외국인이 723억, 기관이 165억, 연기금 54억, 금투 64억, 외국계 합에서 많이 들어왔네요. 360억.
모간 스탠리하고 JP모간 들어왔네요. CLSA하고. 오늘 보니까 외국계에서 모간소리가 처음으로 들어왔네요. 첫 수급인데 이거 뭐 모르겠네요. 이거 뭐 더 가져가려고 들어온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뭐 그렇게 원자력을 좋아하진 않아요. 지금 트럼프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지는 저는 모르겠거든요. 저는 어차피 뉴스를 안 보니까 어차피 뉴스에서 저는 이 이유를 찾진 않으니까 뭔가 또 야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있겠죠. 계속 기관 연기금 같은 경우도 계속 빠지지 않고 있네요. 투신하고. 전기가 중요한 건 맞으니까 솔직히 에너지는 무조건 중요하잖아요. 일단은 슈팅이 나왔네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런 종목을 건들진 않지만 공략한다 그러면 이런 거는 저는 스윙으로 가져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laughs> 너무 장투는 밑에서 잡았을 때야 장투를 하면 되는데, 그래서 만약에 이런 걸 또 공략한다면 내려왔다가 다시 이제 올라갈 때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 하락이 한번 나왔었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첫 번째 양봉, 두 번째 양봉이 떴잖아요. 근데 이제 잘 안 보실라나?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나오잖아요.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제 조정받고 올라가는 단계에서 윗꼬리가 나왔다. 5일, 6일이잖아요. 5일, 6일. 그러니까 개인은 안 사고 첫날 5일은 외인이 사고, 그리고 둘째 날은 기관이 사고. 그러니까 어느 한쪽이 올리는, 여기는 지금 두 기관 외인이 두 주체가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한쪽이 좀 힘센 어느 한쪽이 올리면 이 윗꼬리 라인은 웬만하면 넘어간다고 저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베팅을 좀 하는 편이라고 <laughs> 항상 말씀드리죠. 그래서 이것도 지금 보자. 11월 11일이잖아요. 이때도 기관은 샀거든요. 이날도. 그럼 요 라인을 또 넘어갔잖아요. 이때도 다 윗꼬리가 나왔는데 기관 한쪽인 외인은 팔았지만 기관이 이렇게 또 다 담았잖아요. 이러면 바로 갈 수도 있고 또 내려서 갈 수도 있다고 저는 항상 이렇게 좀 생각하고 베팅을 하긴 합니다. 근데 저는 이 종목은 건들지 않을 거라서 <laughs> 다른 이제 기본적으로 앞으로의 전망이나 이런 걸 보고 그래도 그 종목을 건드리는 편이거든요. 저는 무작정 막 그렇게는 건들진 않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은 열에 들어왔습니다. 슈팅이 나왔어요. 외국 모간 스탠리가 오늘 끌어올렸어요. 보니까 옵션 만기일이라서 그냥 들어온 걸 수도 있어요. 저는 또 내일부터 쭉쭉 올라간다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셀트는 제가 7월 달부터 이제 하반기 때부터 이렇게 컨센을 추적했는데 8월 달부터 이렇게 컨센이 계속 하향이 됐긴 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주가도 좀 많이 좀 떨어진 편이잖아요. 그죠? 예, 지금 보니까 주가도 계속 좀 떨어지긴 했네요. 요번에 실적도 조금 하회했네요. 그렇게 많이는 아닌데 당기순이익에서 또 많이 떨어졌네요. 근데 오늘 보자. 오늘 외국인은 1억 7천? 아우, 엄청 조금 들어왔네. 외국계에서는 안 들어오고 금투가 많이 들어왔고. 예, 여기는 그렇게 또 너무 슈팅 나와도 조금 그렇긴 한데 좀 금액이 좀 작긴 작네요. 다. 어제 13일 이 금투가 어제 많이 들어왔네요. 그러니까 금투 수급은 진짜 그냥 예측을 못하는 애거든요. 얘는 다른 수급도 뭐 정확하게 예측 못하지만 얘는 그냥 진짜 넣었다 뺐다 다 차익으로 하는 애거든요. 패시브나 괴리율 해가 스프레드 이렇게 LP들 있잖아요. 그런 가격차 조금 조금씩 먹는 그런 거라가 얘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어제 같은 경우가 이제 나쁘지 않은 자리긴 한데 금투가 들어와 가지고 얘는 언제 뺄지 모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는 지금 들어가기는 애매해요. 아까 그 두에빌처럼 이렇게 확실하게 올리는 주체가 좀 보이잖아요. 그러면 걔네들이 이런 식으로 꼬리를 만들면은 나빠 보이진 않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직 추세가 확실하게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얘는. 이건 기타 법인은 뭐 자사주 매입인가? <laughs> 그런 것 같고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바이오가 삼바가 지금 안 좋지 않나요? 삼바가 많이 또 떨어졌네요. 100만원 깨졌네요. 95만원. 네, 삼바 같은 경우도 컨센이 좀 많이 떨어지긴 했거든요. 10월 언제고? 10월 9일부터 계속 떨어졌네요. 그러니까 삼바가 지금 못 나가니까 저런 대형주도 같이 못 가는 것 같긴 한데, 22일부터 이제 계속 지금 전망치가 내려가고 있어가지고, 연기금이 사고 있긴 한데, 여기가 삼바가 외인이 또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외인이 이거를, 여기 주인은 원래 외인이에요. 외인이 원래 컨트롤하기 때문에 이거는 외인이 다시 들어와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야도 지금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하다. 그리고 엄청 무거워요, 셀트가. 제가 셀트를 한번 옛날에 들어가봤는데 아우, 야는 너무 무거워요. 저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 한화오션, 예, 이 친구가 도란프 되고 나서 조금 들어왔죠. 방산 끼어 있어서 그런가? 예, 조선 원래 좀 좋았고 방산하고 그러고 근데 이제 실적이 완전 쇼크 났었죠. 그래가 제가 가지고 있는 미포 쪽을 조선 쪽을 끌어내려 놓고 지 혼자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저는 좀 억울하잖아요. 그죠? 가는 실적도 좋았는데 전망도 좋고 <laughs> 지 혼자 올라가 피고.
그러니까 이게 바로 투심을 무시 못하는 게, 여기 막 트럼프 이쪽에 조선 방산까지 같이 묶여버리니까 기관 외인들도 얘네들도 자선사업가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올려서 넘겨야 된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트럼프하고 엮여버리니까 일반 개인들을 꼬시기가 좋잖아요. 명분이 쉬워요. 넘기기가 좋죠. 시원시원하게 얘네 개인들도 따라 올라붙어주고 넘기기도 편하고, 이런 식으로 투심이 조금 있으면 얘네들도 좀 올릴 마음이 생기죠. 결국엔 넘겨야 되니까. 근데 투심이 안 좋으면 올리기가 좀 그렇죠. 괜히 올렸다가 물량 못 넘기면 자기네들 손실이니까. 그래서 투심이 또 중요하다. 몇 분 보시진 않지만 그분들이라도 으쌰으쌰 해가지고 좋은 면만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또 쓸데없는 얘기했네요. 예. <laughs> 예, 오늘 수급은 외인이 118억, 기관이 14, 기관 얼마 안 샀네요. 은행은 계속 나가고 있고, 연기금도 51억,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고, 투신이 47억. 그냥 오늘 외인이 다 올렸나 보네. 투신하고, 은행이 많이 나갔구나. 258억, 금투가 78억, 투신이 47억, 사모가 86억. 예, 저는 이런 거는 좀 지금은 트레이딩 <laughs> 영역 같아요. <laughs> 그냥 일반 개인들은 안 건드리는 게 맞다고 봐요. 이렇게 한번 이제 광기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 이거는, 예, 우리 그냥 일반 개인들은 창 만들고 싸우기 때문에 이런 거에 조금 건들면은 거의 손실이라고 보면 됩니다. 양빵으로 해야 얘네들처럼 <laughs> 단타를 하지. 그냥 요거는 좀, 근데 조선 섹터 자체는 좋긴 좋아요. 전망도 아직 괜찮고. 예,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뭐 계속 상향이긴 했었어요. 근데 최근에 11월 달 들어가지고 좀 하향이긴 했어요. 그 실적 발표하고 뭐 가이던스를 받던지 뭐 그거에 따라 실적 보고 이제 애널리스트들이 이제 다시 좀 조정을 하겠죠. 그래서 지금은 조금 하향이긴 해요. 뭐 언제든지 다시 또 바뀔 수도 있어요. 전망치는. 예, 이건 제 종목. 제 종목은 현대미포. 현대미포는 계속 상향인데 언젠간 저는 가리라 믿고 버티고 있습니다. 저는 이 친구 때문에 지금 괜히 조선 섹터가 이래 돼버려가지고 떠버려가지고 전 이렇게 막 급등하는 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냥 천천히 올라가는 걸 좋아해요. 이러면은 진짜 지저분해지잖아요. <laughs> 아마게도.
아니 진짜 좋은 기업이라도 있잖아요. 이래 천천히 올라가야 좋지. 막 급등해가지고 조금 막 개인들 있잖아요. 막 검색기 써가지고 막 단타로 막 들어오면 시장이 그 종목이 자충우돌 되거든요. 막 이저 탔다가 저 탔다가 막 극하거든요. 그걸 아는 기관 외인들도 그거를 노리고 또 하는 거고. 그래서 저는 좀 제 종목에는 좀 조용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 친구 때문에 잘 가는 수도 있었는데, 야, 좀 조선을 좀 가지고 노네요. 예, 오늘 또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한 것 같네요. <laughs> 삼성전자를 한번 볼까? 삼성전자가 오늘 1.3%? 아, 이거 처음 봤네. 오늘 그래도 양봉 아니었나? 아, 결국에 빠졌구나. 와, 5만원 깨졌네요. 49,900원. 야, 외국인 계속 판다. 다른 주체는 들어왔네요. 어차피 연기금 계속 들어왔고, 사모도 오늘 좀 들어왔고, 보험투신 들어왔고. 예, 삼전이 화요일 날에도 이제 조금 하향이긴 했어요. <laughs> 예, 1일 날에 엄청나게 또 하향이 됐거든요. 11월 2일 날. 그러니까 11월 1일 날 보고서 나오고 한 11조 정도 하향이 했어요. 그 이후에 두 번의 이제 컨센 변화가 있었는데 1400억, 1100억 조금씩 더 하향이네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컨센 하향이 되다가 조금 반대 의견이 나오고 좀 이래야 되는데 <laughs> 지금 조금 그런 게 없긴 없어요. 계속 이제 하향 보고서만, 하향 전망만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조금 반등이 나오고 외국인이 좀 들어오려면 이 전망치가 조금 돌아서야 될 것 같긴 해요. 삼전이 이만큼 버는데, 이만큼 번다고 예상하는데 요 가격은 싸다고는 생각하는데 외인 입장에선 그게 아닌가 봐요. 오히려 전망치가 좀 더 중요시하고 좀 그런 것 같긴 하네요. 외인 마음이니까. 그래도 저는 삼전을 믿습니다. 근데 이게 월봉인데, 이 월봉 보니까 이 라인 이때는 개인이 올렸네. 역시 개인도 단합을 하면은 올릴 수는 있는 것 같긴 하네요. 그죠? 모두가 시장가로 위에 효과를 끌어버리면 얘네들도 숏도 함부로 못 칠 거고 불 붙어서 올라갈 것 같은데, 작년 2차전지처럼. 근데 원체 하고 저는 그게 참 답답합니다. 인터넷에 유튜브도 그렇고 썸네일, 유튜브 뉴스나 이게 다 썸네일이 너무 다 자극적이라 가지고 다 조회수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오히려 그게 더 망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좋다 좋다 해가지고 개인들도 시장가로 끌어올릴 수도 있는데 돈이 모이면 솔직히 1400명 개인이 하루에 두 장씩만 사도 1조가 넘을 텐데, 그러면 충분히 주가 끌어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들 투심이 너무 망가진 것 같아요. 지금 우리나라 국장. 저라도 그런 생각 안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좋은 밤 되세요.